PC 화면 녹화 어렵다고요? 오늘은 무료 프로그램 오캠을 써서 초보자도 3분이면 화면 녹화 끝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포털에서 오캠 다운로드를 검색하세요. 사이트에 들어가면 화면 중앙에 오캠 설치 파일 다운로드 버튼이 보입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다운로드 폴더로 가서 설치 파일을 찾아 더블 클릭하면 설치가 시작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다음 버튼을 누르는 것만으로도 자동으로 설치가 진행된다는 점이에요. 설치 도중 특별한 설정은 필요하지 않아요. 다음 버튼만 계속 눌러주면 됩니다. 설치가 끝나면 마침 버튼을 클릭해서 설치를 완료합니다. 이제 오캠을 실행할 준비가 된 거죠. 오캠을 실행하면 화면에 네모난 프레임이 하나 뜹니다. 이게 바로 녹화할 영역이에요. 가운데 드래그 커서는 녹화 영역을 마우스로 이동할 수 있으며 연두색으로 된 녹화 영역을 마우스로 조작하여 녹화 영역을 먼저 설정합니다. 모서리의 작은 사각형은 마우스로 드래그하여 녹화 영역의 크기를 조절합니다. 녹화 영역이 설정되었다면 위쪽에 있는 녹화 버튼을 누르거나 단축키를 눌러서 녹화 시작. 중지 버튼은 녹화를 중지하며 일시 중지는 녹화를 일시 중지, 캡처는 녹화를 하는 중간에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남은 시간 및 현재 녹화 중인 녹화 파일의 크기 및 하드디스크에 남은 공간이 표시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오캠에는 효과 기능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클릭할 때마다 원형 애니메이션이 팡 하고 표시되고 커서 위치는 하이라이트로 강조, 상단 메뉴에서 효과 클릭, 원하는 기능 켜기만 하면 끝! 설명 영상 만들 땐 정말 유용해요. 여기까지 오캠을 활용한 화면 녹화 방법이었습니다. 어때요?
와우.
생각보다 간단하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